저는 이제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원래 한 달에 얼마 사용 안 하는, 수도 사용량이 얼마 안 된다고 하는데 이번 달에 갑자기 1000톤을 사용했다고 하더라고요. 1000톤이면 정말 누수가 많이 되는 거라서 아마 배관에 어딘가 탈착이 되거나 아니면 심하게 좀 갈라지지 않았을까 좀 예상이 되긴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새는 양이 워낙 많아서 계량기 밸브를 잠가서 물을 차단시킨 상태라고 합니다. 네. 아마도 여기는 앞쪽은 이제 서스잖아요. 여기는 이제 SU 파이프거든요. 그래서 안쪽은 이렇게 라운드로 휘어서 이제 들어갔을 텐데, 이런 신축 건물들은 요즘 PV 배관을 많이 사용하고 있다 보니까 안쪽에는 A콘으로 연결이 됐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먼저 압력검사, 가스 탐지하기 전에 배관을 좀 풀어서 내시경을 한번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탈착된 부분이나 좀 갈라진 부분이 있다면 아마 확인이 될 수도 있거든요. 먼저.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작업하고 있어요. 보고, 아니요, 이제 찾으려고 하는데 먼저 카메라로 좀 보려고요.
어디 찾으신 거예요? 네.
배관 상태를.
아, 네.
1000톤 샜다고요?
1000톤이라고 수도과에서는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원래
며칠부터 며칠까지인지 한 달 동안 사용량이 아니죠?
한 달 사용량 아니고 최근 얼마 사이에 원래 3톤 정도 한 달에 3톤 쓰는데 1000톤 넘게 나왔다고 지금.
네.
1000톤 가까이 나왔다 그랬나 뭐.
그러면은 어디 배관 빠졌을 가능성이 좀 높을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네. 저희가 이제 배관에다가 이제 내시경 카메라를 집어넣어서 배관 터진 부분이 있으면 바로 한번 확인해 보려고 했는데, 우선 보이는 부분까지는 확인이 잘 안 됐고 한 10m 정도밖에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가스를 저희가 연결을 해서 가스 탐사를 하고 있는데, 자, 건물 저희 입구 쪽, 건물로 들어가는 부분에서 어디 터진 것 같습니다. 가스가 지금 감지되고 있거든요. 여기. 이쪽은 조금 늦어지고요. 여기도.
저 지점일 수도 있는데
네네.
여기 틈이 좀 있잖아요. 건물하고 이제 아스콘 사이에 틈이 있어서 이런 데로 잘 올라오는 거예요.
네.
실제 터진 위치가 여기라는 건 아니고 여 앞일 수도 있고요.
네. 네네.
건물 안으로 들어가는 부분일 수도 있어요. 여기는 속도가 많이 줄어들죠. 올라오는 속도가.
네.
그러니까 이쪽은 아마 아닐 것 같아요. 화장실 방향이 여기라서 아마 여기 어디로 배관이 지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배관이 저기 계량기에서 이렇게 들어오나 보다. 저 주변에서 소리가 좀 나거든요. 여기네요, 이쪽. 새는 위치는. 박 팀장 와서 들어봐요.
네.
어딘 것 같아요, 누수? 아, 이 앞에는 어때?
여기가 제일 크게 들려요. 여기서 들려요.
거기도 들리긴 하지. 아마 들어가는 데에서 터지지 않았을까 싶어요. 여기를 좀 많이 굴착을 해야 돼서 아마 그 문 쪽으로는 안 들어갔을 거야. 네, 저희가 좀 급하게 와서 오후에 저희가 좀 늦게 현장에 도착했거든요. 네, 그래서 최대한 빨리 탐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누수 위치를 포인트를 좀 찾았는데 시간이 좀 늦은 관계로 빨리 굴착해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누수를 확인했고요. 압력 열어봐요.
그냥 빠져버리죠. 당기니까. 안쪽에 체결도 잘못한 것 같은데 부속은 다 들어갔거든요.
네.
부속은 다 들어갔는데 여기 눌렸다 근데. 그치? 그리고 끝까지 삽입이 잘 안 된 것 같아요. 얘가
음,
이 부속이 이렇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
그러면 이 그랩링이 이렇게 찝힌 자국이 났어야 됐는데 그런 자국이 별로 잘 안 보여요.
네.
그러니까 덜 체결한 것 같아요.
입구 쪽에만 살짝 걸쳐 있었던 거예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우선 수리는 다 됐습니다.
네.
이제 아까 압력 제가 얘기 드렸잖아요.
네네.
압력 검사 이제 한번 할 거예요.
아, 저건 그냥 꽂기만 해도 그냥 딱 껴지는 거예요?
저거는 그렇게 요즘 시공하는 거예요.
안 돌려도?
예.
아.
이 건물 전체 직수 배관 검사예요, 이건요.
네네.
아까 납을 걸었을 때 잠금에 떨어졌잖아요.
네. 네. 네.
네, 이제 오산 옥외누수 작업이 잘 마무리됐습니다. 지금 시멘트 미장까지 했고요. 이제 마르면 저희가 이제 아스콘까지 마감을 해드릴 거예요. 이제 포대로 나오는 아스콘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게 간단하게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난번 누수 공사를 마치고 저희가 시멘트를 좀 부어놨었고요. 일주일 후에 다시 방문해서 저희가 아스콘 작업을 했습니다. 네, 시멘트도 잘 양생이 됐고요. 자, 아스콘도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